음식을 이야기하라 그러면 상당히 문제가 많은 음식 중에 하나죠. 지금까지도 우리나라는 위암 발생 세계 1위 국가예요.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1, 2를 다퉈요. 음식을 짜게 먹어서 그래요. 신선한 제철 채소를 다양하게 많은 양을 먹자. 그 다음에는 이제 견과류를 좀 많이 먹자. 근데 견과류 중에서 드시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개인의 입장에서 실제로 암이 발생이 많이 되는 이유는
한국 밥상 중에서 암을 유발하는 음식은 무엇이 있나요?
우리나라 음식이 사실은 서양 음식에 비해서는 대체적으로 건강식이에요. 육식보다 채식 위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뭐 얼마 전까지는 못 살아가지고 고지방 고칼로리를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다 소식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건강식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음식 재료에서 문제가 있는 것도 있고 그거를 조리하는 법에도 문제가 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음식을 이야기하라 그러면 부대찌개가 상당히 문제가 많은 음식 중에 하나죠. 부대찌개 그 식재료들을 보면은 일단 육가공식품이 들어가잖아요. 베이컨, 햄, 소세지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세계 암학회 지정한 1군 발암물질이잖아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또 맛을 내려고 뭐 다양한 양념이 들어가고 소금도 많이 넣고 짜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부대찌개 같은 찌개류, 뭐 부대찌개뿐만 아니라 찌개나 국을 먹는 우리 민족이잖아요. 서양식에는 뭐 찌개나 국 잘 안 먹잖아요. 뭐 스투 같은 걸 먹긴 해도. 그래서 여기에 보면 맛을 내기 위한 음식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녹아 있어요. 그것들이 우리 몸에 굉장히 나쁜 역할을 한다. 또 우리나라가 뭐냐면 이제 염장 음식, 절인 음식을 많이 먹어요. 대표적인 젓갈류. 젓갈류 참 나쁜 거예요. 왜냐면은 이 염장을 할 때 소금을 많이 치잖아요. 거기서 발암물질 같은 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짜잖아요. 짠 건 모든 건강에 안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오이지, 뭐 마늘 장아찌, 뭐 이런 것들, 뭐 부대찌개를 포함한 아주 맛있는 뭐 고기를 많이 넣고 육과 뭐 햄도 넣고 뭐 그리고 찌개류, 그리고 젓갈류 같은 염장식품. 이게 뭐 두 개만 꼽자면 우리나라 음식 중에서 안 좋은 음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유독 한국 암 환자에게서만 나타나는 특징이 있나요?
우리나라 암 통계를 보면 참 그걸 뭐라 그러지? 아이러니칼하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지금까지도 우리나라는 위암 발생 세계 1위 국가예요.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1, 2를 다퉈요. 그건 뭐냐면 음식을 짜게 먹어서 그래요. 짠 음식을 먹어서 위 점막이 자극돼서 위암이 발생 1위 국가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 장을 먹잖아요. 된장, 고추장, 뭐 간장. 이게 다 보면 엄청난 소금을 넣고 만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위암이 아직까지도 전 세계 발병 1위 국가예요. 그런데 이런 짜게 먹는 것과 반대 음식이 뭐냐면은 서양식 음식이잖아요. 고칼로리, 고지방. 주로 이제 뭐냐면 육류라든지 육류를 가공한다는 거지. 이거를 많이 먹어서 오는 암이 대표적인 게 대장암인데, 대장암도 이제는 우리나라가 발병 1위 국가가 됐어요. 그럼 이거 뭐야? 그죠? 완전히 반대쪽에 있는 음식에 의해서 호발하는 암이 둘 다 1등이래네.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맵고 짠 나쁜 음식도 많이 먹고 고지방 고칼로리의 음식도 많이 먹는 나라다. 그래서 정말 양극단의 암이 호발하는 조금 뭐랄까 특이한 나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먹을수록 암세포 죽이는 두 가지 음식을 꼽으신다면 어떤 게 있나요?
이제 식재료 중에서 암 환자들한테 권할 수 있는 식품 많죠. 그 중에서 두 가지를 꼽으라. 그러면 첫 번째는 신선한 제철 채소를 다양하게 많은 양을 먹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견과류를 좀 많이 먹자. 근데 견과류 중에서 땅콩은 제가 드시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견과류들 자체가 보면은 껍질에 알러젠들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특히 땅콩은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성분들이 많고 소화 흡수를 방해시켜요. 그래서 주로 호두나 잣을 많이 드시라 그래요. 그래서 보시면은 미국 암학회가 아스코인데, 미국 암학회가 매년 이제 5월달에 시카고에서 열려요. 거기에서 나온 논문이 JCO라고 Journal of Clinical Oncology 임상 종양 논문인데, 거기에 한 10년 전에 유방암에 대한 대규모 연구를 한 게 있어요. 거기 보면은 유방암 환자의 재발률을 낮출 수 있는 연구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신선한 채식 위주의 확실한 식이요법을 하고 확실한 운동을 두 가지를 한 사람이 재발률이 굉장히 낮고, 또 유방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제일 낮고, 그리고 그 생존율이 제일 높다. 이런 논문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대학의 또 논문을 보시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호두가 대장암을 치유하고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이게 우리나라 대학에서 나오는 논문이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많지만 그 중에서 두 가지만 말하라 그러면 다양한 신선한 제철 채소를 많이 먹고, 그리고 견과류, 주로 호두나 젖을 많이 드시면은 암을 치료하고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좋은 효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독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위험한 치료법이 있나요?
뭐 우리나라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병원 오는 환자 중에 그런 분들 참 많아요. 특히 유방암하고 대장암 환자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유, 뭐 수술, 항암, 방사선 내 몸을 죽이는 치료야. 나는 자연치료 할래. 근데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볼게, 자연치료와 민간요법은 완전 종류가 다른 거예요. 자연치료는 자연적인 방법으로 치료를 한다는 얘기고, 이거는 서양으로 말하면 보완대체학에 가까운 거고, 민간요법은 뜬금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봤더니 좋더라, 이런 건데, 그게 특히 유방암이나 대장암 환자가 많은 이유가, 유방암이나 대장암은 진단받고 아무것도 안 해도 한 2년, 1, 2년 정도까지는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 오히려 그때부터 소식하고 좋은 음식 먹고 운동하고 그러면 모든 몸이 좋아져요. 지방간도 없어지고 고지혈증도 떨어지고 혈압, 당도 다 좋아져요. 근데 만약에 뭐 췌장암이나 폐암이나 간암은 그러면 뭐 아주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급속도로 암이 퍼지겠죠. 근데 그분들이 꼭 하는 게 뭐냐면 산에 가서 약초 캐 먹고 뭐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내가 암 환자가 산으로 간다? 산을 언제 가야 되냐면 이제 완전히 조기에 발견해서 수술 항암 방사선이 끝나서 대학에서 5년간 관찰하는데 재발을 안 했어. 그건 이제 5년 생존을 했다는 얘기인데, 그걸 환자들은 어떻게 알아듣고 싶느냐? 완치됐다고 알아듣고 싶어요. 그러나 5년 이후에 재발하는 암도 상당히 많습니다. 유방암 말할 것도 없고, 최근 통계를 보면 위암도 5년 후에 재발 확률이 한 9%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이제 그렇게 돼서 더 이상 적극적인 치료를 하지 않을 때 여유가 있으면 뭐 전원생활을 하시면서 좋은 공기 마시고 스트레스 내려놓고 뭐 좋은 채식 위주로 하고 뭐 이렇게 하시면 좋겠죠. 그런데 이제 막 진단받아갖고 열심히 치료해야 돼. 이런 사람이 치료 안 하고 산에 가면 안 되겠죠.
채식 운동 열심히 해도 암에 걸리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우리 병원에 진짜 이런 분들 진짜 많이 와요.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한 10년, 20년 전에 아이코하고 놀랬어. 주로 뭐 대사증후군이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뭐 뇌경색, 뭐 심근경색 와서 스텐트 꽂고 이런 분들이 이제 그때부터 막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면 일반적인 혈액 검사하면은 100점이야. 100점. 그런데 기능의학적으로 들어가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일단 칼로리를 낮추다 보니까 모든 대사증후군이 다 좋아져요. 비만도 좋아지고 혈압, 당뇨도 고지혈증 다 좋아지는데 기능의학적으로 보면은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영양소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면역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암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그런 분들 정말 많이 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 이분은 안 좋은 밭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야. 유전적으로 밭이 안 좋아. 그러니까 뭐 10년, 20년 전에 막 고혈압, 당뇨 이런 게 다 왔겠죠. 와서 그런 유전적인 것도 있고, 그런데 열심히 식이요법하고 운동도 했는데 그거를 주로 대사증후군에 맞춰서 했지 암에 맞춰서 안 한 거죠. 이런 원인 때문에 암에 걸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국 암 환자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 같은데 통계적으로 어떤가요?
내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즘 그런 말들이 많이 돌아요. 우리나라가 폭발적으로 암이 증가해서 암 환자가 다른 나라보다 굉장히 많다. 암 발생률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잘못된 통계예요. 우리 통계를 보면 OECD 평균을 보면은 실제로 전체 암 발병률은 OECD 평균보다 낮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면 최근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이 급속도로 일어나면서 과학의 발전이 급속도로 되면서 최근에 이 암 환자의 발생 속도가 급격히 올라갔다는 말은 맞는 말이에요. 왜 그럴까? 왜 갑자기 우리나라가 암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었을까? 지금 우리나라의 cancer survivor, 암을 진단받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가장 최근 통계가 258만 명이래요. 거의 뭐 300만 명 육박한데, 당뇨 환자가 600만 명이에요. 거의 당뇨 환자 반인 거죠. 어마무시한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그거예요. 과학이 발전해서, 의학이 발전해서. 그러니까 오래 사는 거예요. 그죠? 옛날에 우리나라 60 넘어 산 사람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환갑잔치 거대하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두 번째는 뭐 한 60쯤 돼가지고 막 뇌출혈로 쓰러졌어. 그럼 옛날엔 돌아가셨어. 근데 요즘은 그거 살려놔. 의학이 발전해서. 그죠? 의학이 발전해서 오래 사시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병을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이 좋아진 데에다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국가검진을 하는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빨리 발견하는 거야. 그게 이제 가장 큰 원인이고, 그 다음에 개인의 입장에서 실제로 암이 발생이 많이 되는 이유는 잘 살아서 그래요. 잘 사니까 많이 먹어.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먹어. 그게 전부 다 안 좋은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오래 살게 된다. 고령사회에 접어들었다. 그리고 의학이 발전해서 무슨 병이 걸려도 빨리 안 죽는다. 그래서 또 노령인구가 많다. 또 국가검진을 하고 검진 장비가 굉장히 발전해서 빨리빨리 찾아낸다. 그리고 또 잘 살다 보니까 안 좋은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게 되고, 또 뭐예요? 치열한 경쟁 사회 아니에요. 외국에 비해서 근로시간도 제일 많다 그러잖아요. 스트레스 받게 됐지. 스트레스 받으니까 뭐 하겠어요? 이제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그러겠죠. 그리고 수면도 부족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하는 속도에 맞춰서 암 환자가 급속도로 예전에 비해서 발생률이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그 거슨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질병이라는 것은 어느 날 한 번에 정말 나쁜 짓을 크게 해서 생긴 게 아니다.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 매일매일 사소한, 정말 사소한 잘못이 축적된 결과가 질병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아셔야 돼요. 오늘까지는 건강하다가 내일부터 환자가 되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거슨 박사가 뭐라 그러냐면 그 중간에 미병 기간이라는 게 있어. 뭔가 혈액 검사나 CT나 이런 걸 찍으면 구조가 망가지진 않았는데 본인은 뭔가 기능이 나빠져. 너무 피곤하다든지, 그래서 결린다든지, 막 머리가 막 찌끈찌끈 아프다든지, 자꾸 트림이 난다든지, 이건 모든 거 검사도 안 나와요. 이런 게 뭐냐면 아직 병으로 돌아가기 전에 미병 단계다. 이 미병 기간에서는 뭐 거슨요법 같은 이러한 식이요법이라든지 이런 치료를 하면 다시 옛날에 건강한 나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한번 구조가 망가져서 환자라고 질병을 진단을 받으면 옛날 나라는 못 돌아가는 거지. 마치 용수철이 어느 정도 늘어나면 다시 탄산한계가 복원되지만 이렇게 쫙 늘어지면 옛날의 용수철을 못 돌아가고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는 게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